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대리모입니다. 대리모인데 이 대리모라는 게 이제 대신 이제 자녀를 낳아주는 경우잖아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. 그 남편하고 아내가 자기들의 이제 정자하고 난자 체외에서 수정을 시켜서 어떤 다른 분한테, 대리모한테 그냥 출산만 시키는 경우도 있고요. 또 하나는 대리모가 난자까지 제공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자기의 난자를 제공해서 출산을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 대리모가 자기가 엄마다, 자기가 예를 들어 상속을 받아야 되겠다, 뭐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경우에 그럼 법에서는 어떻게 되느냐, 이게 좀 복잡해지는데, 대리모가 자기 난자를 제공한 경우는 우리 법에서는 엄마로 봅니다. 그 상속인이 되는 거죠. 하여간 다른 사람의 난자, 원래 부모의 난자하고 정자를 이용해서 한 경우는 대리모가 자기가 상속인이다, 자기가 엄마다, 이렇게 주장하기는 어렵다는 거죠.